사랑하는 주님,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서로를 아시는 것처럼 나도 주님을 더 가까이 알며 살도록 초청해 주십시오. 한 남성이 여인에게 청혼하며 그녀가 처음 집을 떠나 사랑을 막는 모든 것으로부터 떠날 것을 요청하듯 나 또한 옛집, 옛 사람, 옛 구조를 떠나 처소를 예비하는 신랑의 말씀에 귀 기울여 영원을 소유할 날까지 정결함으로 단장케 하옵소서. 사랑 때문에 내 자신의 것을 부인하고 모든 소유를 팔아서라도 신랑의 말씀을 사서 영원의 시간을 사는 새 삶을 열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이 땅의 교회들을 양육하고 정결케 하셔서 충만한 사랑으로 신부들을 준비시키심을 찬양합니다. 성도들로 하여금 사랑에 있어서 타협하거나 거짓이 없게 하여 주십시오. 자신의 고백을 더럽혀 혼인 예복을 잃지 말게 하여 주십시오. 깨어 자기 옷을 지켜서 벌거벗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불타는 질투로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한 비느하스의 심령을 주셔서 우상과 음란을 대적하여 주님의 이름을 높이게 하여 주십시오. 그렇다면 주님의 교회들이 사랑받는 신부임을 깨달아 첫째 계명이 최우선이 되도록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유혹과 핍박 가운데 살아갈 다음 세대의 교회들이 신부의 세대가 되어 하나님의 영광과 사랑 안으로 담대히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나의 인생과 영원의 삶을 다시 정의합니다.
나 자신에 대해 이전과 다르게 느끼며 말하며 행동할 것입니다. 주님이 나를 갈망하시며 일으켜 세우시며 함께하자시는 그 말씀으로 오늘도 나를 뜨겁게 인도하실 것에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다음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에 타협과 거짓을 제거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을 사랑하는 첫째 계명을 지키며 살며 충만히 누리게 하소서.
다음 세대의 교회가 신부의 세대가 되어 미혹과 핍박 속에서도 신랑이신 왕의 오심을 예비하는 길을 담대히 걷게 하소서. 교회가 더럽혀진 예복을 보혈로 씻어내 흰옷을 입혀 단장시키는 통로가 되게 하소서. 대한민국과 열방, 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